안녕하세요, 채영이에요. 시월 마켓 룩북 시작할게요. 첫 번째 코디로는 이 가디건이랑 숏팬츠를 같이 코디해 주었는데요. 가디건은 원단이 정말 포슬포슬 부드러워서 완전 강추드리는 그런 가디건입니다. 두 번째로 배색 가디건도 동일한 숏팬츠랑 코디를 해주었는데요. 슬랙스랑 입어줘도 정말 귀여운 코디를 해줄 수 있어요. 컬러감은 좀 청량하지만 가을 겨울에도 입을 수 있는 살짝 톤 다운된 그런 블루 컬러입니다. 제 인스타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 후드 볼레로를 굉장히 굉장히 추천해 드렸었어요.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컬러별로 하나씩 가지고 있어도 너무 좋겠지만 저는 소라, 그린 중에 원하시는 컬러 하나는 꼭 소장하셨으면 좋겠어요. 이렇게 슬랙스랑 코디를 해줘도 좋고 저처럼 미니스커트에 코디를 해줘도 좋아서 뭔가 포인트로 딱 줄 수 있어가지고 너무 추천드려요. 그리고 이건 그린 컬러인데요. 두 가지 색상 다 너무 예뻐서 추천드리기가 어려울 정도입니다. 이렇게 슬랙스랑도 잘 어울리니까 한번 구매 고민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후드가 달려있어서 귀여움이 더 극대화되기 때문에 한번 입어보시면 데이트룩에 완전 추천드려요. 그리고 이 슬랙스는 키큰녀 슬랙스입니다. 저희가 지금 S 사이즈를 입었는데도 허리가 조금 커요. 근데 기장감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제 개인 소장으로 하는 이 슬랙스는 허리를 수선했답니다. 개인적으로 이 코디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. 뭔가 베이직하면서 스타일리시한 느낌을 줄 수 있어서 굉장히 마음에 든 착장이에요. 그리고 뭔가 맨투맨이랑 포인트로 같이 올리브 컬러로 포인트를 주니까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. 그리고 저 가방 은근히 생각보다 진짜 많이 들어가요. 일 박 짐 다 들어갑니다. 옷 빼고. 코디를 하다 보니까 살짝 캐주얼한 룩이 되게 많이 나왔는데 이렇게 빅 백에 후드티에 슬랙스 이렇게 조합해주는 것도 되게 프리해 보이지 않나요? 저는 이 코디가 은근 마음에 들어가지고 지금 보시다시피 굉장히 신났습니다.
요즘 또 돌아오는 청청 코디인데요. 이거는 이렇게 한 벌로 원피스인데 키 큰녀, 키 작녀 상관없이 굉장히 잘 어울리는 그런 원피스라고 생각을 해요. 저는 키 큰 여인데 원피스가 짧지 않아서 좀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 이 코디는 약간 hit girl 느낌으로다가 tube top에 플리츠 스커트, 그 다음에 앙고라 bucket hat을 같이 코디를 해주었어요. 약간 all black인 느낌이면서 살짝 가방, 빨간 가방으로 포인트를 줄 수 있고 이렇게 골든 잠바로 포인트를 또 줄 수 있어요. 이 자켓 아니어도 아까 처음에 입었던 포슬포슬한 가디건이랑도 같이 코디해줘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저 가방이 포켓도 많고 안에 내부가 은근히 넓어서 진짜 많은 내용물이 들어가서 너무 좋아요. 요거는 바람막이인데요. 요거 바람막이 진짜 이쁘지 않나요? 약간 크롭이라서 좀 데일리하게 여러 군데 코디하기 편해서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. 그다음에 저 뜨개 가방은 너무 귀여워서 단영이가 엄청 좋아하는 가방인데 저것도 생각보다 약간 늘어나는 게 있어서 되게 많이 들어가더라고요. 지금 코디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살짝 신이 난 것 같네요. 제가 솔직히 이 블라우스를 전혀 기대를 안 했는데 입어보니까 너무 예쁜 거예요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블라우스는 흰색을 추천해드리는데 검은색도 룩북 때 입어보니까 되게 예쁘더라고요. 근데 저는 둘 다 입어본 사람으로서 개인적으로 흰색을 더 추천드려요. 뭔가 더 예쁘더라고요. 그리고 이 목 라인부터 저는 이 팔 부분에 저 셔링이 잡혀있는 게 너무 예뻐서 너무 추천드려요. 이것도 약간 대학생 룩 같은 느낌으로다가 이 미디 스커트는 약간 좀 허벅지가 컴플렉스이신 분들한테 추천드려요. 약간 종아리는 얇은데 허벅지는 두꺼우신 분들이 계실 수도 있고 약간 복부랑 엉덩이 쪽 부분 좀 커버하시고 싶으신 분들 계시잖아요. 그래서 약간 이렇게 미디 스커트로 좀 감추는, 커버할 수 있는 그런 스커트라서 요거 추천드려요.
굉장히 화려한 이 원피스는 단영이가 마켓을 진행할까 말까 되게 고민을 하던 그런 원피스예요. 단영이는 안에 튜브탑을 입어주고 입어줬는데 저는 단독으로 입어줬어요. 이게 단독으로 입으니까 약간 섹시한 면도 좀 있는 것 같고 트임이 좀 깊게 들어가 있어서 다리가 훨씬 길어 보이고 몸매 라인을 잡아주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되게 몸매가 굴곡 있어 보이지 않나요? 요 상의랑 가방이랑 같이 코디를 해줬는데 제가 스토리 올리고 나서 지인분들한테 연락이 되게 많이 왔어요. 이 코디가 약간 최애라고, 약간 좀 너무 가을가을한 느낌이어서 너무 마음에 든다고 연락이 되게 많이 왔던 코디인데 지금 제가 봐도 참 코디를 잘한 것 같네요. 그리고 이 데님은 이번 신상으로 나온 로프 데님인데 진짜 에스 사이즈인데도 불구하고 기장감이 길어서 키 큰 여분들한테도 완전 추천이에요.